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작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한 여자와 계속 바람을 피고 있는 남편을 두고 있는 27살 된 여자입니다. 남편이 처음 바람핀 사실을 알았을 때는 임신 7개월 되었을 때였어요. 잦은 야근 출장, 하는 일이 대부분 현장 일에 야근이 많아 바쁜가 보다 했었는데 저도 눈치백단인지라 좀 수상해서 뒤를 캐보니 여자가 있더군요. 순간 꼭지가 돌아 따지고 물었더니 절 의부증 걸린 미친년으로 취급하면서 지랄 염병을 떨길래 그래 그럼 한번 두고 보자 하고 흥신소에 연락을 해서 사람을 붙이니 야근이라 집에 안 들어온 날은 그년이랑 같이 보냈더군요. 사진을 그 면상에 던지면서 어디 한 번 더 미친년 만들어 보라고 하니까 무릎 꿇고 빕디다. 한 번만 봐달라고 부모님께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모? 부모? 지금 부모 생각하는 거냐? 그래도 애도 생기고 했으니 그래 내가 병신같이 한 번이니 봐주마. 한 번 더 이런 일이 있을 시에는 정말 넌 인간도 아니다. 으름장 놓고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왠지 찜찜한 느낌이 또 들어 온갖 수단 방법 다 동원해서 남편 SNS 비번을 알아내서 들어가 보았더니 그년 사진은 비밀 폴더 만들어 놓고 버젓이 띄어져 있고 그년하고 비밀글로 주고받은 내용들. 아, 남편놈 말을 믿어주는 게 아니었는데. 뒤늦은 후회하다 스트레스에 결국 조기진통 와서 두 달이나 더 있다 나와야 할 내 자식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애기 턱관절이 덜 발달돼서 모유수유는 하지 못할 것 같다는 병원 측 말에 모유수유 끝까지 하며 고이고이 길러볼 거라 다짐했던 저는 속이 뒤집혀 더 부글부글 끓어올랐고 병실에 누워있는 저를 보고 아무 일 없단 듯이 쳐 웃으면서 아들이야 라며 싱글벙글인 그 자식 얼굴에 귀싸대기를 후려 갈겼더니 저더러 미쳤냐고 또 지랄합니다. 친정 동생에게 연락해서 노트북 좀 가져오라고 하고 남편놈 눈앞에서 그놈 SNS에 들어가서 비밀폴더, 방명록, 다이어리 등등등 보여주니 또 봉저하면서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끝내려고 했는데 여자가 자꾸 들러붙으니 그럴 수가 없었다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봐달라고 하대요. 병실에서 소리 지르며 울부짖는 내 소리에 아이를 보러 왔던 시댁 식구들이 놀라 들어와서 무슨 일이냐고 묻기에 시아버님, 어머님, 신우 앞에서 그간 있었던 일을 다 말해주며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아이는 내가 키울 거고 친권 포기하고 양육비 위자료 다 청구할 거라고. 더러워서 더 이상 못 살겠다고 하니 시아버님이 무릎을 꿇으며 자기를 봐서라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달라고. 이제 막 태어난 아기를 봐서라도 애가 무슨 죄가 있냐고 그러면서 앞으로는 그런 일 없도록 당신이 단속하겠다고 며느리 앞에서 시부모님이 무릎 꿇고 손까지 싹싹 빌어가며 봐달라고 하니 매몰차게 싫다고 못했었네요.
그때 끝냈어야 하는 건데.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남편한테 한 달에 한 번씩 통화 내역서와 수시로 핸드폰, 이메일, 그리고 SNS 들락거릴 테니 그런 줄 알라고 하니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절대 다시는 안 그럴 거라고. 못 믿겠으면 너 보는 앞에서 전화해서 다시는 자기한테 연락 못 오게 쌍욕이라도 할 거라면서. 작년 10월부터 지금까지 꼬박꼬박 통화 내역서도 떠오고 다 확인시켜주고 SNS는 아예 폐쇄시켰길래 이제 정신 차렸나 싶었죠. 저도 정말 순간 믿을 뻔했으니. 근데 여자의 직감이랄까? 느낌이 계속 찝찝한 게 이상한 겁니다. 신랑과 같이 있을 때 처음 보는 번호가 찍힌 전화가 온다거나 발신자 미확인으로 전화가 온다거나. 그래서 추적을 해봤죠. 신랑 명의로 핸드폰이 두 대가 더 개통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는 신랑, 하나는 그년이. 그렇게 또 눈 가리고 아웅했던 거죠. 아, 이제 이혼을 해야겠죠. 28일이 아이 돌잔치인데 돌잔치가 끝나고 제대로 터트릴 생각입니다. 이번엔 어떤 변명들로 연기를 해댈지 기대도 되네요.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여성분들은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사진들과 통화 내역서, 문자 내역서 같은 증거들로 소송하면 증거로 채택이 되나요? 이 병신 같은 인간이 이혼은 절대 안 하겠다고 나올 거 뻔한데 소송을 걸면 아이 양육권은 저에게 넘어올 수는 있을까요? 시댁과 그 쓰레기 같은 놈한테는 내가 다 알고 있다는 티 전혀 내지 않고 일단은 친정 부모님께 증거자료들 다 내보이며 이혼하겠다고 하니 평생 맘고생하며 그 인간이랑 사느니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이혼하라시네요. 개벌은 남 못 준다고. 그리고 내 아들이 뭘 보고 자라겠냐고 친정 부모님과는 일단 이혼하는 쪽으로 매듭을 지었습니다. 우리 애기 돌잔치가 끝난 후 시댁으로 가서 증거 자료들 다 보여주며 이혼하겠다고 말할 작정입니다. 이 판국에 무슨 돌잔치냐 하시겠지만 아이한테 미안한 마음이 괜시리 커서 더 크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괜히 제 마음이 그렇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튼 시부모님이 작년처럼 무릎을 꿇고 싹싹 빌어도 그 인간이 어떤 거짓말들로 연기를 해대도 이번에는 절대 제가 병신같이 합리화하며 굽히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년 흥신소에서 알아본 결과 현직 고등학교 영어교사라고 하네요. 선생이라는 년이 그러고 있으니 그년 밑에서 뭘 보고 배울까요? 유부남 꼬시기, 안 걸리기, 뻔뻔하기, 이딴 거? 교육청에도 전화를 걸어 물어봤더니 사진과 통화 내역, 문자 내역서를 동봉해서 신고하면 파직시킨다고 하네요. 28일 이후 교육청에 신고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학교 찾아가서 학생들 보는 앞에서 그 두 년놈들 모텔 들어가는 사진, 물고 빨고 하는 사진 냅다 뿌리고 올 생각입니다. 그 다음엔 그년 집으로 가서 조곤조곤 그 부모 면상에 사진 한 다발 뿌려주고 개망신을 줄 겁니다.
아들의 돌잔치를 마치고 시댁으로 가서 그동안 모아두었던 증거 사본이랑 불륜의 현장에 담긴 사진들을 펼쳐놓고 이혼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기분 좋게 돌잔치 끝내고 와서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며 시모께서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혼을 해야겠냐고. 자기가 소리를 왜 지릅니까? 참, 그것도 어이없죠. 끝까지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시댁은 어쩔 수 없이 시댁인 거죠. 괜히 시댁입니까? 그래서 이혼하겠다고 이번엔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도 같이 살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이런 남자와 키우고 싶지 않다고 했더니 이혼할 때 하더라도 아이는 내놓고 가라시더라고요. 정신 나간 여자처럼 한참을 웃고 이렇게 나오실 줄 알았다고 변호사와 미리 작성해놓은 소장을 보여드렸죠. 여기서 합의를 보지 못하면 소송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시부께서는 할 말이 없으시다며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고 신우는 언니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봐 라며 절 설득시키더군요. 그 쓰레기 같은 남편이란 놈은 입을 강력본드로 처발랐는지 계속 아무 말 없이 앉아있고 더 앉아있을 가치도 없어서 저는 아이를 데리고 나와버렸어요. 아이는 놓고 가라는 미친 것 같은 시모 때문에 현관 앞에서 실강이가 있었지만 밖에서 기다리고 계셨던 저희 친정 부모님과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아이는 제가 데리고 나왔네요. 제가 제시한 위자료와 아이의 친권 그리고 양육비에 관한 사항들 잘 살펴보라며 뒤도 안 돌아보고 왔습니다. 마음이 너무 홀가분하네요. 내일 변호사와 의논해 교육청에도 그년의 불륜 증거들 제출하고 앞으로 두 번 다시 교단에 설 수 없을 정도로 만들 생각입니다. 물론 정신적인 피해 보상과 함께 고소장을 만들 거고요. 어제 그 부모 앞으로 사진들 퀵으로 보냈고 물론 제 연락처까지 동봉해서 할 말 있으면 하라고 했습니다. 그년 부모 만나서 얘기하자네요. 그래서 오늘 11시에 그 부모 만나고 왔어요. 저는 전혀 책 잡힐 일이 없는 관계로 혼자 나갔습니다. 그쪽은 부모 둘이 나왔고요. 일단 자리에 앉으니 자식을 잘못 키운 자기들 탓이라며 한 번만 너그럽게 용서를 해달라고 해요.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단속 잘하며 살겠다고. 어렵게 어렵게 공부해서 선생까지 됐는데 이번 일로 학교에서 나오게 되면 소문이 나서 어디든 갈 곳이 없다고. 봉투를 내밀면서 이걸로 합의를 해주면 안 되겠냐고 하길래 씩 웃으면서 그 봉투를 들며 확인을 했죠. 아니나 다를까 돈 봉투, 1,000만 원짜리 수표 5장이 들어있는 겁니다. 봉투 안을 확인해보는 저를 보더니 합의를 해주나 싶었는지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고 그러대요. 그래서 그 돈봉투에 있는 수표를 꺼내서 그년 애비 애미란 작자 얼굴에 던져버리고 그때부터 제 할 말 다 했습니다. 지금 당신들 딸 입장만 불쌍하고 걱정돼요? 입장을 바꿔 당신 딸이 나와 같은 상황이라면 당신들은 어쩌겠어요?
나는 당신 딸로 인해 내 가정을 잃었고 내 아들은 앞으로 아빠라는 든든한 버팀목을 잃었어요. 그걸 돈으로 때우려고 하는 당신들 이해도 되지 않을 뿐더러 나와 내 아들을 무시하는 행동인 거 아세요? 이 꼴을 보고 나니 당신들이나 당신 딸이나 똑같은 인간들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는 절대 합의를 해줄 용의가 없어요. 혹 내가 당신들에게 돈을 받아내더라도 난 법원에서 판결로 받겠어요. 그리고 내 아이도 이 나라에서 커갈 마당에 난 당신 딸 같은 부도덕한 여자가 교단에 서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 소름 돋고 그 학생들이 뭘 보고 배울까 걱정됩니다. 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녀는 애미란 사람이 한다는 말이 솔직히 남자가 바람핀 이유가 다 있는 거 아니냐입니다. 집에서 와이프가 어떤 행동을 했길래 남자가 밖으로 돌았겠느냐. 남편이 한눈을 판 이유는 당신에게도 있지 않느냐라고 하더라고요. 성추행당한 여자한테 여자가 야하게 입고 다니니 남자들이 나쁜 맘을 먹는 거다 라는 생각과 다를 바가 있나요? 그래서 조곤조곤 설명을 다 해줬죠. 내 결혼 생활 중 나는 내 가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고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한다. 다만 임신했을 때 부부관계를 멀리했더니 남편이 끓어오르는 욕망을 참지 못하고 당신 딸이라는 년과 붙어먹었다. 유부남인 줄 알면서도 선생이라는 년이 그렇게 생각이 없나. 당신처럼 생각하자면 옷 벗고 여자가 덤비는데 마다할 남자 있나? 고로 당신 딸은 그런 여자다. 라고 해줬더니 그년 애미란 년 바들바들 떨더군요. 그럼 저한테 좋은 소리 나올 줄 알았나 보죠. 애비란 놈은 한마디도 지지 않고 흥분하지도 않고 처음부터 같은 톤으로 조곤조곤 얘기하는 절 보고 좀 놀란 눈치더군요. 이제 할 말 없느냐, 없으면 난 일어서겠다고 했더니 맞고소하겠답니다. 그래서 누구를 상대로 맞고소를 할 생각이냐고 했더니 그 쓰레기놈과 저를 상대로 고소를 하시겠답니다. 여기서 저 벙쪘네요. 그래서 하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 쓰레기 편 드는 것 같아 말 안 하려고 했는데 혼인빙자? 그건 애아빠가 유부남인 걸 속이고 접근했을 때 해당하는 거 아닌가요? 유부남인 거 알면서도 붙어먹었는데 무슨 혼인빙자예요. 그리고 처음에 당신 딸이랑 붙어먹었을 때 시아버님이 당신 딸 만나 얘기했어요. 만나지 말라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한 번 더 이런 일 생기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그런데도 당신 딸이 안 떨어지고 붙어 있었던 거 아니에요? 모르셨어요? 그리고 날 상대로는 어떤 고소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고소? 할 수 있으면 해봐요. 내가 당할 듯 싶어요? 하며 제가 소지하고 갔던 녹음기를 꺼냈죠. 나 지금 당신과 했던 얘기들 여기다 녹음해 놨어요. 조금의 반성은커녕 부모라는 인간들이 자기 자식만 걱정돼서 미안한 맘 한 톨 없이 돈 봉투만 꺼내들고 합의하자 달려들어서 나와 내 아들에게 모욕감을 주는 언행까지 일삼았죠. 나는 이것 또한 법원에 증거자료를 제출할 겁니다. 그리고 당신 딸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 조금도 없어요. 당신들도 맞고소 준비 열심히 해보세요. 날 상대로 이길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긴 하지만요.
하며 일어서는 순간 그년 부모 무릎 꿇고 제 다리 한 짝씩 잡고 안아주네요. 합의 보고 가라고 그 전엔 절대 못 간답니다. 그러길래 112에 신고했습니다. 자식 위한답시고 나왔는데 일은 더더욱 커져만 가고 처음엔 제가 부모한테 못할 짓을 하는 건가 싶다가도 그런 부모 행동을 보니 망연자실한 그 표정 너무 통쾌했어요. 그리고 쓰레기한테 자꾸 전화가 오네요. 어제 오늘 합쳐서 100통은 넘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쌍콤하게 핸드폰 번호를 바꿨어요. 합의점을 찾아볼 수 없는 인간들인지라 저는 소송을 최종 선택을 했고 오늘 그년 상대로 정신적인 피해 보상과 그 부모 상대로 명예훼손을 같이 적용해서 소장을 작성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님께서 학교에 찾아가 망신을 주는 거는 저에게 불리하게 작용될 거라면서 만류하셔서 그년 학교 찾아가 망신 주는 것은 아쉽지만 소송상환 과감히 하라고 합니다. 그 여자가 SNS로 쪽지가 왔네요. 만났으면 한다고. 자기도 할 말 많다며. 핸드폰 번호가 바뀌어서 연락할 방법이 쪽지밖에 없었다면서 왔길래 너랑은 할 말이 없다. 대화는 인간과 인간이 하는 거지 동물만도 못한 너란 인간하고는 할 말도 들을 말도 없다. 조만간 고소장 갈 테니 법원에서 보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년이 한다는 말. 얼마 전에 깨끗하게 끝냈다고 두 번 다시 그런 일 없을 거라고 자기도 반성 많이 하고 있고 고소 취하해달라고. 아, 이 또라이 같은 애 머릿속엔 똥만 가득 차 있는 걸까요? 서방이라는 놈은 친정 식구들한테 돌아가며 전화질 해대고 친정아빠 근무하시는 곳으로 찾아가서 저 좀 설득시켜달라고 무릎 꿇고 생쇼를 벌였다네요. 저랑 아이가 없으면 못 산다고 죽을 것 같다고. 그래서 친정아빠가 그냥 죽으라고 했답니다. 역시 우리 아빠. 더는 너 같은 인간한테 귀하디 귀한 내 딸, 귀하디 귀한 내 손주 돌려보내는 일 없을 거라며 1년 동안 친정부모 걱정할까 말 못하고 혼자 속 끓인 내 딸 생각하면 당장이라도 너 죽이고 싶은 심정이라며 두 번 다시는 보지 말자고 하셨다네요. 이번 일로 마음에 상처받으신 친정 엄마 아빠께 너무 죄송해집니다. 지금은 그 상간녀에 대해서 법원 출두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현재까지 계속 그 상간녀와 부모라는 사람들에게서 계속 연락이 오고 있고 심지어 지금 제가 거치하고 있는 친정까지 찾아오는 행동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합의 이혼을 해주겠다고 하네요. 어제 시아버님이 잠깐 만났으면 한다고 하셔서 시아버님을 만나고 왔네요. 1년 전 처음 사실을 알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일에 대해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제 생각과 입장을 다 말씀드렸더니 시아버님께서는 네 입장이 그렇게 확고하니 더 이상 잡지 못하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5대 독자인 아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는 절대 보낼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친권 양육권 소송까지 하고 있는 상태라 아버님이 그러시더군요. 아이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아이의 친권과 양육권은 저에게 다 넘기겠다고. 그러니 한 달에 2번 내지 3번은 아이를 보고 싶다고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미안한 마음뿐이시라며 위자료는 신랑 명의로 된 부동산과 적금, 펀드 다 주신다네요. 그리고 아이 양육비로 한 달에 100만 원씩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 합의 이혼을 조건으로 하는 대신 재결합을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서류 정리가 끝나고 1년이든 2년이든 자기 했던 모든 일에 대해 반성하며 저와 아이를 기다린다고 하더군요. 결혼 생활을 하면서 저에게 보냈던 모든 생활비와 더불어 아파트, 적금 통장, 펀드 다 제 명의로 옮겨놓겠다고. 그래서 남편에게도 확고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다시 돌아가는 일은 없을 것 같아. 우리의 결혼 생활 3년 중 2년은 정말 너로 인해서 행복했고 충분했어. 하지만 당신이 나에게 줬던 그 괴로운 1년이란 시간이 결혼 인연과 나의 소중한 시간마저 무색하게 만들었지. 바람 용서하기를 3번. 나도 버틸 만큼 버텼다고 생각해. 이제 당신이란 사람을 더는 믿지도 신뢰하지도 못하겠어. 내가 당신과 그 여자에게 받은 상처가 얼마나 오랜 시간이 흘러야 온전하게 치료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상처가 치료된다고 해도 당신한테 돌아갈 일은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합의 이혼해줘서 고마워. 아이를 가운데 두고 어디까지 서로가 헐뜯고 싸워야 할까. 그간 속으로 많이 아팠어. 하지만 당신이 이렇게 아이와 나를 위해 배려해주니 고맙게 생각해. 그리고 나니 남편이 위자료와 양육비, 친권 포기에 관한 각서를 써줬고 각서를 공증받아 놨네요. 사람이란 게 갑자기 마음이 바뀔 수 있으니까요. 남편과 법원도 다녀왔습니다. 판사님이 이혼을 법적으로 확인시켜주는 순간 이런저런 추억들과 그동안 제가 속끓였던 일들이 필름 지나가듯 지나가더군요. 법원을 나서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안아봐도 되겠냐고 하는 남편에게 저는 손을 저었어요. 남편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이제 각자 갈 길 가자고 말했습니다. 남편과 저 그리고 아이가 살았던 아파트 전세로 내놓고 일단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이가 클 때까지는 친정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기로 했습니다. 혹여나 아이가 아프기라도 하면 일하는 사람이 어떻게 아이까지 보겠냐며 친정 부모님이 제안하시더라고요. 많이 죄송스러웠지만 그러기로 했죠. 그 상간녀와의 재판 날짜도 정해졌네요. 그 부모에게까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려고 했지만 저도 자식이 있는 부모 입장인지라 곰곰이 생각한 결과 그 여자의 부모까지 걸고 넘어지는 것까지는 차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여자의 엄마라는 사람의 하는 말이 어이없고 괘씸했지만 참기로 했습니다. 모든 증거자료와 사진 등등 교육청에 제출했고 교육청에서는 법원의 판결이 나오면 파직시킨다고 하네요. 그리고 모든 교육업종 협회에 의뢰해 국립학교든 사립학교든 그리고 사교육기관이든 다시는 교단에 설 수 없도록 조치를 해놨습니다.
재판일이 잡히고 다가오니 그 여자도 지발이 저린 모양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저와 합의를 보려고 눈에 쌍심지를 켜고 달려드네요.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고, 자기가 미쳤었다고. 이제 와서 입에 발린 그런 말들로 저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하는 그 여자의 심보가 괘씸하기 짝이 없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가고 개버릇 남 못 준다는 말이 있지만 이번에 호되게 당해서 두 번 다시는 남의 가정에 불화를 일으키거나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지 눈엔 피눈물이 난다는 걸 확실히 알았으면 좋겠어요. 정신적인 피해 보상금으로 1억 원을 요구했어요. 법원에서 그 1억 원을 받아줄지는 모르겠지만 겁이나 먹어보라며. 그리고 제 1년간의 소가리를 어떻게 돈으로 책정할 수 있겠습니까? 소장에는 1억 원도 적은 액수라 했어요. 저와 제 아이, 그리고 친정 식구들이 받은 상처에 비하면 말이죠. 기혼녀들, 더더욱이 아이가 있는 기혼녀들은 저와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10의 9는 아이 때문에 참고 살아간다는 거 압니다. 그분들 못난 거 아니에요. 어쩌면 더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제 글을 보며 짠해하거나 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한 걸음 더 제 자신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속도 시원합니다. 아들에게는 미안한 감이 없잖아 있지만 훗날 아이가 사춘기에 접어들기 시작한다면 차분하게 얘기해줄 생각이에요. 아빠에 대해 더 나쁘게 말할 생각은 없어요. 아이는 아빠에 대한 배신감은 최소로 가졌으면 해요. 아이에게는 마냥 좋은 아빠로 각인시켜줄 수 없겠지만 말이에요. 긴 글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